수요말씀기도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입니다. 고난주간에 우리가 오늘 수요일 한국교회 트렌드 이천이십오 제육 과 크리스천 Z세대 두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영어로는 Spiritual Gen Z라고 하죠. Generation Z, Z세대. 크리스찬 Z세대의 가치관과 신앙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 젊은 세대들 이십 대, 십 대가 Z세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Gen Z라고 보통 말합니다. 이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에 출생한 우리 자녀 세대, Z세대의 가치관과 결혼관 일 번이고 이 번, 삼 번은 어, Z세대의 교회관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삼 번은 Z세대들이 보는 목회자와 중장년 부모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번과 삼 번은 다음 시간에 하고요. 이제 일 번만 오늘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젠지 세대들이 돈보다 가정과 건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전에 기성세대는 돈이 굉장히 중요하다. 경제적으로 이제 어려운 시절을 지나왔기 때문에 이 돈을 버는 일에 많은 신경 썼지만 이 Z세대는 가난한 그 세대가 아니라 그런지 돈 버는 일보다는 앞으로 행복한 가정, 그리고 자신의 건강, 그리고 자아 실현 이런 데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귄 지 일 년 됐는데 취직만 하면 바로 결혼하고 싶네요. 이제 이런 얘기를, 이 두 가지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Z세대의 가치관이 나오게 되죠. 크리스천 Z에게 있어, Z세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제일 첫 번째 순위가 행복한 가정이랍니다. 좋은 의미죠. 어, 행복한 가정, 그리고 개인 건강. 어, 굉장히 그 가정과 건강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젠지들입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크리스찬이니까 신앙생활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이제 포스트 모던 시대, 지금 앞으로 이십일 세기에 갈수록 영적인 생각, 이 신앙생활, 이걸 굉장히 많이 가치를 가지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십 세기의 그 현대 물질 문명 속에서는 신앙생활이 많이 떨어졌어요. 과학 문명에 의해서. 근데 이십일 세기를 들어오면서 과학 문명보다 더 초월적인 그 세상이 있다는 것을 이제 그, 어, 디지털 세계에서 인터넷 세계에서 들어가면서 아, 이 영적인 세계, 신앙적인 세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어요. 젠지들이. 그러니까 이게 좋은 의미죠. 기독교 복음 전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부가 마지막 순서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살고 가난한 의식이 없다 보니까 경제적인 부는 뭐 앞으로도 먹고 살 만큼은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해서 그런지 예, 먼저 행복한 가정 되기를 원한다. 참 젠지들이 건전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정과 건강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물질 경제적 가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다. 우리가 어, 젊은 십 대와 이십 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저들의 가치관과 신앙, 물질관을 잘 알고 대화를 해야 되겠죠. 부모 세대들이. 그리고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이냐 물어봤더니 진로, 취업, 이제 미래에 대한 불안, 미래가 이제 안정적이 되기를 원한다. 과반, 어, 어, 과반수 이상이죠. 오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연애, 결혼도 못지않게. 그래서 그 앞으로 시대가 뭐 비혼주의, 만혼주의, 이제 결혼을 늦게 한다든지 결혼을 아예 안 한다든지 그런 생각을 많이 젊은이들이 갖고 있다고 하지만, 그러나 연애, 결혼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또 혼자서 해결한다가 제일 많았어요. 그리고 기도한다. 크리스찬이니까 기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친구나 선배, 후배와 이야기를 나눈다. 그것도 적지 않았어요. 근데 아, 꼴찌가 목회자하고 상담한다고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교회 목사님들과 젠지들과의 관계가 많이 멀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부모님하고 상담은 십사 퍼센트, 혼자 해결하고 기도하고 친구들, 선배보다도 뒤처져 있는 게 부모님과의 상담이다. 그러니까 우리 젠지 세대들과는 소통하는 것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목사님들도 젊은이들과 소통이 잘 안 되고 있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도표로 그려보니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행복한 가정이다. 단연 많습니다. 행복한 가정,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건강도 중요하게 여겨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건강, 행복한 가정. 그 다음에 신앙생활, 경제적인 부는 좀 뒤처지네요. 그리고 자아실현, 좋은 직업. 뭐 이렇게 참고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크리스천 Z세대 혼전 순결에 대해서도 기독교인이니까 혼전 순결을 해야 된다. 찬성하는 게 사십사 퍼센트 굉장히 많죠. 그런데 혼전 순결에 대해서는 뭐 관심이 없다. 뭐 꼭 굳이 안 지켜도 된다도 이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향후 결혼할 의향이 있는가 아, 물어보니까, 젊은이들에게 물어보니까 나는 결혼하고 싶다. 팔십육 퍼센트. 음, 뭐 우리 미디어나 이런 데서는 비혼주의, 만혼주의, 뭐 돌싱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그래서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가질까 우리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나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결혼할 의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육박하죠. 그리고 결혼 후 자녀 출산 계획이 어떠냐 물으니까 두 명 정도, 한 명 이렇게 많은 숫자가 나왔어요. 또 심지어 세 명 낳겠다는 것도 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두 명 이상을 낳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한국 출산율이 영 점 오이 명이라고 그래요. 한 명도 아니고 영 점 오이 명이라고 그러는데 그 출산율 저에 비하면 아주 긍정적이고 더 적극적입니다. 결혼 후 자녀 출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판단으로만 또 뉴스나 미디어에서 얘기하는 걸로만 위기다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직접 우리 젊은이들과 대화해보면 이런 긍정적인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젠지들이. 그리고 장래 배우자의 신앙 유무에 대해서 결혼할 때 신앙이 있어야 되냐 없어야 되냐 하니까 기독교 신앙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다도 꽤 많고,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과는 결혼하고 싶지 않다가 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 이게 오십칠 퍼센트, 많죠. 육십 퍼센트 되죠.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과 기독교인하고는 결혼하지 않겠다는 것은 이제 뭐 삼십육 퍼센트인데, 기독교인에 대한 상처가 있어서 이런 삼 점 육 퍼센트가 나왔겠지만 적은 숫자라 다행입니다. 상관없다도 굉장히 많죠. 근데 우리 기독교인으로서 저희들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자녀들에게 꼭 기독교 신자와 결혼해야 된다. 이걸 우리는 교육해야 되죠. 강조해야 되죠. 그렇습니다. 이게 어떻게 그러면 이런 설문조사를 했냐면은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전국 교회 출석 젠지 세대에게 오백 명, 예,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오백 명 안에 에, 그래도 이 기본적인 이야기가 다 나올 수가 있죠. 온라인 조사를 에, 작년에 했던 것입니다. 한 명 한 명이 소중합니다. 오백 명이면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 설문조사에 있어서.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세 번째 시간 할 텐데, 젠지가 가지는 교회관, 젠지가 가지는 부모, 그리고 목회자관, 이것을 이제 공부하면서 아, 젠지들은 어떤, 어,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부모님과 목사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고, 에, 전반적으로 우리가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가 지금 살펴봤어요. 에, 살펴보니까 아주 긍정적이고 젠지 세대라고 해서 어, 뭐 세상 가치관과 좀 떨어질까 했더니 더 고상하고 높은 기독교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젊은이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런 공부를 하는데 저들을 전도하고 교회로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Gen Z 세대에 대해서 그 가치관을 잠깐 살펴봤어요. 저들이 신앙도 귀중하게 여깁니다. 영적인 세계, 신비로운 세계에 대해서 어, 이십일 세기의 젊은이들이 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전, 결론해서 요약해보면 Spiritual Gen Z 이십 대 청년 세대들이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출생한 이십 대 십 대들인데 이들은 디지털 환경에서 자라나 다양한 문화 종교를 접하며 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종교 문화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보아도 다양한 문화를 받고 있죠. 우리나라 K culture, 우리, 우리나라의 그 Korean culture가 온 저 인도에도 중국에도 저 아프리카에도 터키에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것을 보면 지금 세계적인 Gen Z 시대가 이제 디지털 환경에서 자기가 찾고 싶은 것, 자기가 또 알고 싶은 것, 예, 인터넷 통해서 다 아, 이렇게 서치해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Z세대는, 우리나라 Z세대는 대한민국 인구의 십삼 점 팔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전 세계 소비자의 사십 퍼센트를 구성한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중시한다고 그래요. Gen Z가. 왜냐하면 spiritual이니까. 영적인 그런 이십일 세기는 영적 세기에 들어왔어요. 이십 세기를 모던 세기라고 그럽니다. Modern century. 이십 세기는 이제 현대 과학이 중시된 모더니즘의 세계. 그리고 이십일 세기는 spiritual century라고 그럽니다. 영적인 세기로 들어갔어요. 양자 과학에서도 우리가 다 알지 못한다 하는 그 미립자의 세계가 있다. 우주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 알지 못한다. 너무나도 광대한 세계가 있고 너무나도 소립자의 그 양자의 세계가 있다. 그러니까 신비한 것, 영적인 것을 중시하는 이십일 세기 초월, 또 이제 초과학, 또 영성, 신비. 그래서 우리 기독교 Gen Z는 신앙생활을 중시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디지털 매체를 통해 신앙적인 자료에 접근하고 자기가 스스로 신앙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교회에 어지 얽매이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하고 교회 나와라 전도를 하면은, 어, 자기들이 알아서 뭐 인터넷으로 뭐 신앙 다 찾아보고 있고요. 영상을 통해서 자기들이 영적인 일을 이렇게 정보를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앞으로 교회 나오는 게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어떻게 교회가 이 Gen Z 세대를 잘 교회와 접목시킬까, 이런 것이 우리 다음 시간에도 한번 공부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회 가치, 교회 가치를 디지털 매체를 통해서 자기가 스스로 찾는 그런 세대이다.
Z세대 세대 크리스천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건 행복한 가정이다. 그러니까 이 가정 중심, family ministry를 잘 해야 되겠죠. 그리고 경제적인 부는 도리어 음, 이게 일 위, 일 위 이제 가정, 행복한 가정이 일 위면 경제적인 부는 사 위로 밀려났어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 세대가 얼마나 열심히 가정, 행복한 가정을 깨트리면서까지 돈 벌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부모가 그렇게 고생하면서 돈을 벌어서 자녀들이 잘 살게 되었는데 자녀들은 우리 부모님처럼 그렇게 살지 않겠다. 돈이 많이 없어도 행복하게 살겠다. 이런 아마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깊이 생각해 보면 어, 사실 이 물질과 이 경제적인 것이 받침되지 않으면 또 가정이 행복할 수는 없으니까 너무 또 이것도 다 맞는 말은 아니지만 하여튼 우리 젠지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Z세대는 교회, 목회자, 어른에게 실망한 모습을 가지고 있답니다. 왜냐하면 위선적인 모습이래요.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다르다. 이 위선이죠. Z세대 젊은이들이 볼 때 교회 어른들, 목회자들에게 실망하고 있다. 그런데 목회자나 부모들은 이 젊은이들이 에, 아마 소통이 안 되나 보다. 그래서 일방적인 소통, 그리고 뭐 잔소리, 훈계, 이러한 것들을 Z세대들이 아마 싫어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른들이 Z세대 젊은이에 대해 이해가 부족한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다음 시간에 Z세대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주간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은혜 아니면 찬양을 함께 나눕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완전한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닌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서리라. 주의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 사랑 그 능력으로 나 살리라. 주 은혜로 나 살리라.
네, 제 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